안녕하세요. 내 몸을 돌보는 시간 스테이발레학원 박예진 원장입니다. 발레를 전공 중이거나 전공의 길을 고민하는 학생, 학부모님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 발레 전공이 타게 되는 루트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발레 시작 시기 혹은 전공 결정 시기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아이가 가진 성향과 체형에 따라 예외가 있을 수 있는 점 안내드립니다. 발레를 취미로 많이 접하게 됩니다. 발레의 기본이 되는 발 번호와 팔의 용어, 기초 동작들을 위주로 배우게 됩니다. 몸이 부드러운 유아기의 특성 때문에 유연성을 최대치로 늘려주며 정렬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에서 발끝까지 이어지는 다리 라인, 부드러운 곡선의 목과 어깨 라인, 골반의 유연성 등 발레하기에 적합한 신체 조건을 가진 친구들은 눈에 띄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좋은 신체 조건만으로 발레를 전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조건이 잘 맞는다면 발레 동작을 해내는 것이 훨씬 수월하고 선생님의 칭찬도 많이 듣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가 흥미를 느낄 확률이 커지고요. 학부모님들이 발레 전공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게 되기도 합니다. 신체 조건이 국내에서 몇 퍼센트 안에 들 정도로 좋거나 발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친구라면 콩쿨에 도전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발레 전공을 가장 많이 결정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발레로 입시에 도전하게 되는 가장 어린 나이이기도 해요. 초등 시기에 도전하는 입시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초등학교 이 학년 말에서 삼 학년 초에 도전하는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영재원 무용 분야 발레 전공 입시입니다. 당일 시범을 보고 따라하는 형태의 전공 실기시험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선발 후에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재원에서 수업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초등학교 육 학년 가을쯤 도전하는 예술중학교 입학시험입니다. 일정 기간을 두고 공개되는 따라하기 영상을 연습해서 실기시험을 보게 되고요. 합격한 경우 예술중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초등학교 시기에는 무대 경험과 예술성 증진, 실력 향상을 위해 학년별로 콩쿠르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개인 작품으로 경연하는 개인 부문과 여럿이서 한 작품을 하는 단체 부분으로 나뉘며 기존의 발레 작품을 외워 경연하는 클래식 작품 부문과 직접 음악을 고르고 동작을 안무해 올리는 창작 부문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을 초등 저학년, 삼, 사 학년을 초등 중학년, 오, 육 학년을 초등 고학년으로 분류합니다. 콩쿨에 따라 사, 오 학년과 육 학년을 구분하는 콩쿨도 있습니다. 깨끗한 기본기를 연마하는 시기입니다. 예술중학교를 다니는 경우와 일반 중학교를 다니는 경우로 나뉩니다.
예술중학교를 다니는 중이라면 학교 커리큘럼에 따라 학기별 실기시험을 통해 실력 향상을 도모하며 콩쿠르에 나가 객관적인 실력을 판가름하기도 합니다. 일반 중학교를 다니며 학원에서 입시를 준비하는 경우 진학을 원하는 예술고등학교 콩쿠르를 통해 동학년 입시 경쟁자의 실력을 가늠하기도 합니다. 현재 대입의 흐름으로는 예술고등학교에 입학해 대입을 준비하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예술고등학교의 진학을 목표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깨끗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춤의 색을 입히는 시기입니다. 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라면 학교의 커리큘럼에 따라 실기시험, 예술제 등 공연 무대 경험이나 오디션의 경험을 가지게 됩니다. 각 목표에 따라 최선을 다해 연습에 매진하게 되고 이 과정은 목표 대학에서 주최하는 대학 콩쿠르나 시월에 있는 대학 입시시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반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거나 검정고시를 통해 대입을 준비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이 경우는 학원의 지도하에 철저한 맞춤형 입시 플랜을 가지고 대입에 도전하게 됩니다. 여러 대학 콩쿠르에 도전하며 대학의 스타일, 경쟁자의 실력을 가늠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입시 경향을 보면 정시보다 수시의 비중이 높으며 공부보다 실기의 비중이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학 입시 시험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따라하기가 있는 학교와 작품만 시험 보는 학교가 있어요. 학생 개인의 장점과 단점을 살려 학교를 선정하고 학교에 따라 전략을 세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춤 스타일을 접하고 진로를 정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대학에서는 안무를 하거나 타 장르의 춤을 접하거나 무용 이론을 깊이 있게 배우는 등 발레를 보다 입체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대학 졸업 후에 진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레단에 입단합니다. 프로 무용수로 발레단 생활을 하게 됩니다. 발레단 공연 스케줄에 따라 다양한 작품을 연습하게 되며 무대에서 공연을 하는 일을 전문적으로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발레 강사입니다. 유아, 초등 취미 수업과 예비 전공, 전공, 입시 지도, 성인 취미 수업 등 발레를 가르치는 일을 전문적으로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대학원 진학입니다. 무용 실기, 이론 등 석사, 박사 과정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무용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분야에 몰두해서 전문적으로 연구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관련 직종에 취업하는 것입니다.
발레와 관련된 직종에 취업하게 되는데요. 발레 의상을 제작할 수도 있고 무대 연출 등 무대 관련 직종에 취업하기도 합니다. 공연 기획 같은 것을 하며 관련 직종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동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발레를 배우거나 발레단 생활을 원하는 경우 다양한 루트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직접 해외로 나가 원하는 발레스쿨 오디션에 도전하거나 해외 콩쿨에 나가 스칼라십, 장학을 받아서 입학할 수도 있습니다. 고등 시기 이후로는 해외 발레단 오디션에 참여하거나 주니어 컴퍼니에 입단해서 발레단 생활을 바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스테이발레 학원은 발레 전공 입시 로드맵을 가지고 개인별 맞춤 입시 플랜을 기획합니다. 월별로 체계적인 플랜을 가지고 매달 전공 수업을 구성하며 개인별로 세부적인 단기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 지점에 도달하도록 지도합니다. 매달 말일 수업에 대한 피드백을 학부모님과 소통하며 한 팀이 되어 아이를 목표 지점까지 키워냅니다. 스테이발레 학원에서는 올바른 움직임으로 자신의 몸을 컨트롤하는 것을 넘어 아름다운 움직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하는 발레 전공생을 길러냅니다. 발레 입시 전문 스테이발레 학원에서 꿈을 실현시켜 보세요. 감사합니다.